검찰총장이 의혹에 휩싸여 있어서 수사지휘를 할 수 없는 사람이라면 장관으로서 당연히 해임 건의해야 하지 않습니까?
수사팀은 그 구속 피고인을
네, 장관님, 장관님 궁금한 거는 왜 해임 건의안 행사를 안 하세요? 바로 핵심 부하가 우병우. 핵심 부하라는 표현을 장관님이 먼저 쓰셨군요. 이건 어떻게 된 겁니까?
<laughs> 뭐 사 년 전 발언을.
예, 국민의힘 조수진 의원입니다. 고기영 법무부 차관에게 질의하겠습니다. 네, 지난주 목요일이죠.
네.
지난 이십이일 대검찰청 국정감사가 진행되는 동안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페이스북에 검찰총장은 법상 법무부 장관의 지휘감독을 받는 공무원이다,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이 말 자체에 이견이 있겠습니까만 당시 국회에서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부하가 아니다, 이런 발언 때문에 추 장관의 페이스북 글 내용이 굉장히 관심을 받게 됐죠. 고기영 차관은 법무부 차관이면서 동시에 현직 검사입니다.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의 관계는 어떤 것입니까?
음, 일단 먼저 저는 검사 사표를 냈고요. 검사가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당연히 법상, 검찰청법상, 또 정부 조직법상 음, 법무부 장관은 검찰총장의 지휘 감독권자입니다.
네, 지휘 감독이 상하 관계를 뜻하는 것입니까?
이 상하관계라는 상급자, 하급자의 개념은 성립할 수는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상급자, 하급자의 개념은 성립할 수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상하 관계가 성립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신다는 거죠.
네.
네, 그렇다면 검찰청은 법무부 소관 외청이면서 법무부 장관은 검찰에 대한 지휘 감독권을 갖습니다. 그렇다면 검찰총장은 무조건 법무부 장관의 지시와 명령에 따라야 됩니까?
음, 그 지시가 적법하고 정당하고 하는 거면 당연히 따라야 되겠죠.
네, 금방 답을 말씀하셨어요. 지시가 적법하면 따라야 되는 거죠. 네, 저는 누구의 편을 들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지시가 적법하고 부당하지 않다면 따라야 되죠. 네, 자, 여러 가지 뭐 지금 계속해서 어, 추 장관이나 여당에서는 비난을 하고 계십니다만 제가 궁금한 건요. 지난 이천오 년에 강정구 교수 사건에 대해서 사상 초유의 수사 지휘권 행사가 있었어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때 강정구 교수가 맥아더는 민족의 원수다, 육이오는 북침이다, 이런 주장을 계속해서 반복했기 때문에 검찰에서는 구속수사를 해야 된다고 봤고 당시 천정배 법무부 장관은 불구속 수사라고 지시를 내렸어요. 지금 추미애 장관 같은 수사지휘권 행사가 옳다면 수사에서 빠져라, 그렇게 했어야 되죠. 천정배 장관이 잘못한 거죠, 그거는.
수사지휘 방법이 꼭 전에 참여정부 때 일어났던 그런 방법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은
장관의 지휘권이란 건 포괄적인 지휘 감독권이기 때문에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수사 지휘권이라는 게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 방향 여기에 대해서 하는 것뿐만 아니라 수사에서 빠져라, 수사 지휘권을 박탈하라, 이것도 온당하다고 보신다는 거죠.
이제 수사 지휘를 받는 사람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느냐에 따라 수사 지휘권의 방향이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수사 지휘를 받는 사람이 어떤 의혹에 연루되거나 하면은 당연히 그 사람을 통해서 지휘를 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법무부에서 수사 지휘권이 발동된 거라고 판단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차관의 말을 종합해 보면 검찰총장이 의혹에 휩싸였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씀입니까? 그렇게 정리해도 되겠습니까?
그런 각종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 있는 상황이어서 법무부에서 불가피하게 수사지휘권을 발동을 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각종, 그러니까 검찰총장이 각종 의혹에 휩싸였기 때문에 수사지휘권을 배제시켰다. 그러나 온당하다. 그렇죠?
적, 적법하고 정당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적법하고 정당하다. 네. 그렇다면 그렇게 의혹에 휩싸여 있는 것이 사실이라면 검찰총장을 장관이 더 이상 안 되겠다고 해임 건의를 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정도라면 해임 건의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음, 해임 건의할지 여부는 뭐 이제 제가 판단할 수는 없는 음, 상황이고요. 여러 가지 의혹들이 제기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검찰총장을 통해서 지휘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자, 그러면 이번엔 추미애 장관께 질의하겠습니다. 같은 내용인데요.
네.
그렇게 어, 검찰총장이 의혹에 휩싸여 있어서 수사지휘를 할 수 없는 사람이라면 장관으로서 당연히 해임 건의해야 하지 않습니까?
일단은 어, 구속 피고인에게 검찰 출신의 변호사가, 그 검찰 출신 변호사는 총장과 아주 가깝다라는 말을 어, 수시로 하고 다니고 있었던 사람이고요. 어, 윤 총장에게 힘을 실어주려면 청와대 행정관으로는 부족하고 청와대 수석 정도는 잡아야 한다. 총장에게 보고해서 보석으로 재판을 받게 해주겠다라는 식으로 회유 협박했다는 제보가 있었고, 어, 또 수사팀은 그 구속 피고인을
네, 장관님, 장관님, 궁금한 거는 왜 해임 건의하는 행사를 안 하세요? 그거는 장관의 적법한 권한 아니겠습니까?
그 구속 피고인을 육십육 번이나 소환해서 짜맞추기 수사를 했다는 의혹이 제기돼서 이것의 감찰 결과에 따라서 뭐 의원님이나 또는 뭐 다른 정치권의 어, 여타의 의견들을 참고해서 그 후에 결정할 문제이겠죠.
네, 윤석열 검찰총장의 말대로, 자, 장관님 시간이 없어서요.
현재로서는 상황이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검찰총장이 법무부 장관의 지시명령을 무조건 따라야 하는 부하냐, 이 논란이 계속 있는데, 아, 과거에 발언을 하나 준비했는데 준비됐습니까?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바로 이 자리였죠. 이천십육 년 칠월 십일일 법사위 전체 회의 회의록. 박연차 게이트 직속 상관이 홍땡땡이고 바로 핵심 부하가 우병우. 핵심 부하라는 표현을 장관님이 먼저 쓰셨군요. 이건 어떻게 된 겁니까?
뭐 기억은 없지만 뭐 의원님이 찾으셨다니까 뭐 부정하진 않겠습니다.
네, 기억이 없습니까?
<laughs> 이천십육 년, 어, 뭐 사 년 전 발언을, 어, 제가 뭐 이렇다 저렇다 뭐 정확하게 네, 말씀드리지 못하겠는데요.
네, 이거는 제가 어떤 만들어낸 것도 아니고요.
네.
예, 이 자체에 대해서도 논란이 많기 때문에 준비를 해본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논란은 검찰총장이 이 자리에서 부하가 아니라는 바람에 의원님들이 그런 궁금증이 생긴 거죠.
자, 자 그리고요. 아, 장관님, 조금 전에 오전에 신동근 의원님과의 질의응답 과정에서 부인에게 명품 핸드백을 줬다고 하고 라는 말씀하셨는데 부인들에게 명품 핸드백을 줬다고 하는 주체는 누굽니까?
네. 어, 아직은 뭐 감찰 중이어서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긴 곤란합니다. 감찰 내용에 관한 거여서 수사 의뢰를 해놓고 있고 그 수사 결과가 나오면 나중에, 에, 적절한 기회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누구에 대한 감찰 내용입니까? 누구에 대한 감찰 내용입니까? 그러니까 이 주체가 누굽니까? 검사 부인들에게.
현재로서는 제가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네, 이번에는 검찰국장에게 질의하겠습니다.
네.
검찰국장님, 네, 유력 정치인의 범주에는 누가 들어갑니까? 유력 정치인.
어, 뭐라고 뭐 단정지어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지만 그 사회 국민들이 많이 아는 사람이면은 그런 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유력 정치인에 대한 범주에 대해서 좀 자료를 제출해 주시고요. 왜냐하면 반부패 부장은 유력 정치인은 첩보 단계에서부터 보고를 받는다, 이 말씀하셨죠?
그 사회적으로 관심, 국민들이 관심 가질 만한 사건은 대부분 반부패부를 통해서 보고를 하는 게 관례입니다.
네, 그러니까 유력 정치인의 범주에 누가 들어가는지 좀 자료를 제출해 주시고요. 왜냐하면 야당의 당협위원장이 유력 정치인인가 궁금해서 질의를 한 겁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은 존경하는 김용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